자, 이번에는 또 우리 어, 한 달에 한 번씩 정기 모임을 하다 보면 사실 얼굴 볼 일이 자주 없어요, 사실. 근데 이제 항상 아까도 전제 우리 색소폰을 하셨는데 오산 계시면서 사업도 하시면서 봉사도 참 많이 하시는 분이거든요. 우리 송명원 우리 형님, 자, 뭐 좋은 얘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안녕하십니까. 오산에 사는 송명원이라고 합니다. 색소폰이 좋아서 여기까지 왔고요. 우리 단장님하고 오산에 인연이 돼가지고 처음에 여기 오게 됐어요. 와보니까 한두 번씩 올수록 정감이 가고 이 다가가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제 마음이 왔다 가면 항상 행복감으로 갑니다. 저 새로 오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잘 오셨어요. 감사합니다.
네, 아유, 고맙습니다. 그래도 항상 이렇게 에, 색소폰 이렇게 다니고 다니시는 것도 쉬운 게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항상 어, 감사하고 좋은 어, 또 음악 들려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
오, 오랜만에 뵙.
자, 이번에는 우리 저 하미옥 씨가 이렇게 오랜만에 막 원래 항상 무대는 마지막에 오는 거거든. 자, 나가보세요. 나와봐. 나온 김에 한번 인사 한번 해. 아.
아, 오자마자 인사해야 되는 거예요? 안녕하세요. 좀 늦었습니다. 제가 일요일 날이면은 참석할 때가 이렇게 조금 늦게 출, 참석할 때가 좀 많을 거예요. <laughs> 오전에 어디 좀 갔다 오니라고. 예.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뵙는 분도 많고 얼굴 처음 보는 분도 많고 반갑습니다. 하미옥이었습니다.
뭐야? 이, 이 너무 인사를 이쁜 사람은 간단히 하는겨?
아, 그래요. 자, 그리고 또 이제 지난번에도 사실 인사는 드렸는데 우리 저기 내가 성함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그랬는데 우리 저기 빨간 저기 우리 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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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니, 인사는 무조건 간단히 해야 돼.
잠깐 나오세요.
김혜, 김혜화 선생님.
예. 아, 김혜화 선생님, 맞아, 맞아. 아. 우리 노래도 한번 제대로 못 들어봤어. 오늘 이제 한번 들어봐야 돼, 이제. 예. 자, 자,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자, 왜냐면 자꾸 알려야 알거든.
네, 안녕하셨어요. 김혜화입니다. 이름이 뭐 좀 앞치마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도 혜화동 생각하시면 돼요. 김혜화. 예, 고향이 서울인데 서울 거기서 이제 출생지가 거기라 김혜화로 이름을 졌어요. 저 혜화동. 그런데 이제 제가 원래 또 본적은 또 거기가 아닌데 어, 정릉동으로 돼 있는데 <laughs> 그렇게 됐어요. 근데 잘 좀 부탁하고요. 앞으로 저기 미운 짓을 해더라도 미운 오리 새끼보다는 예쁜 오리 새끼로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네, 고맙습니다.
좋아요.
아니 근데 저도 여러 분이 계시다 보니까 이름을 어떤 때 깜빡깜빡 할 때가 있어. 그러니 참 죄송스럽더라고. 근데 그 한계가 있나 봐요. 저도. 어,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, 어, 너무 감사하고요. 자, 이번에는 또 우리 항상 자주는 못 보는데 너무 음악적으로도 열정적인 분이 계십니다. 집이 수진데도 마다하지 않고 막 이렇게 오는데 우리 김해중 씨. 자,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. 자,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.
일합니다.
어.
안녕하세요. 저는 다른 건 없고 그냥 음악이 좋아서 저는 원래 그 기타 원래 기타리스트인데요. 조금 조금씩은 다 해요. 조금씩은. 근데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충무로에 나가서 일을 하다가 솔직히 거리도 너무 멀고 그래서 그냥 여기 우리 여기 나찬성 가수님의 그 소개로다가 여기 오게 됐습니다. 아무튼 그 우리가 행복예술단이 나날이 그 발전되기를 제가 개인적으로 좀 바라고요. 저도 최대한 미력하나마 최대한 뭐 할 수 있는 것이 있으면 제가 최대한 노력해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주 음악에 대해서는 아주 열정적이신 분이에요. 근데 뭐든지 어느 분야든 간에 진짜 누구 말처럼 미치지 않으면 이게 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열정을 갖고 하시면 그래도 누가 봐도 조금이라도 뭔가 보여줄 수 있는 어, 그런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우리 저 오늘 식당에서 맛있게 드셨죠?
네.
어, 우리 회원분 두 분이 언니 동생이 운영하는 그런 식당인데, 어, 그래도 항상 그래도 우리가 가면 반찬이라도 하나 더 신경 쓰시고 아주 잘하십니다. 우리 오셨으니까 공개적으로 오랜만에 얼굴 좀 한번 봅시다. 자, 자 나오세요 빨리. 어, 어, 나오세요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갖고.
박숙례 여사님.
어, 어, 박숙례 여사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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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세요.
괜찮아.
어.
괜찮아. 아니 이렇게 싫어.
<laughs> 그래, 그래 알지.
나 말을 잘 못해서.
아, 괜찮아요.
어쨌든 감사합니다. 그냥 이게 즐거워서 그냥 모임에 들었고요. 그냥 어떻게든 잘 봐주세요.
무한으로 확실히 보겠습니다.
어. 아, 근데 원래 분위기를 맞추는 애는 또 일 위야. 아주 좀 이따 보시면 아마 그 진가를 아실.